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종이남친 십사 부.
그럼 내 그림은 누가 그려줘? 누가 그려주냐고!
유원아, 미안. 나 너무 아파서 오늘은 그림 못 그릴 것 같아. 내일 그려줄게.
에이, 내가 그리면 아무 효과도 없잖아. 채경이가 직접 그려야 현실이 되는 건가 봐. 아, 이제 어떡하지?
유원이가 악역 캐릭터라 날이 갈수록 점점 악해지고 있어. 이대로 가다간 점점 더 욕심부리고 악해질 거야. 유원이가 현실 세계에서 누구 좋아하기라도 한다면 내가 설정한 대로 엄청 집착할 텐데. 아, 어쩌면 좋지. 지금이라도 설정을 바꿔서 다시 그려. 아, 아, 머리 아파.
채경아, 많이 아파?
아, 할머니, 내가 그린 그림들이랑 이 그림 도구들 다 버려줘. 알았지? 아.
채경아, 채경아! 채경아, 오늘은 그림 그릴 수 있지? 채경이 쓰러져서 방금 병원에 갔어. 위독하다는구나. 나도 얼른 가봐야겠다. 네? 뭐라고요? 채경이가 위독하다고요? 아, 아직 그릴 게 많이 있는데 위독하다고? 그래, 어쩌면 더 잘된 일이야. 내가 만화 속에서 왔다는 걸 이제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난 여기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거라고. <laughs> 잘 가라, 송채경. 날 세상 밖으로 꺼내줘서 고마웠다.
초아야, 이번 만화도 엄청 재밌다. 다음 화는 언제 보여줄 거야? 지금 그리고 있어.
그거 나도 봐도 돼?
어? 어.
우와, 너 그림 엄청 잘 그린다. 너도 만화가가 꿈이야?
어, 웹툰 작가 되는 게 꿈이야.
어, 나 아는 애도 웹툰 작가가 꿈이었는데 걔도 그림 엄청 잘 그렸거든. 너도 걔만큼 잘 그리는데?
아, 정말? 우리 학교 다녀?
아, 얼마 전에 아파서 하늘나라 갔어.
헐, 그렇구나. 안 됐다.
음, 저 초아라는 여자애 좀 귀여운데? 그림 잘 그리는 것도 마음에 들고.
야, 유원이가 너한테 관심 있는 것 같지 않아? 에이, 설마. 아닌데. 내 촉은 확실한데.
어? 이거 뭐지? 그림 도구들이네? 헐, 다 내가 사고 싶던 것들이잖아. 이거 다 멀쩡해 보이는데. 이렇게 비싼 도구들이 왜... 누가 잃어버린 건가?
그 물건에 관심 있어?
아, 깜짝이야. 이 그림 도구들 할머니 거예요?
아, 내 건 아니고 내 손녀가 쓰던 거야. 얼마 전에 아파서 하늘나라로 갔어. 관심 있으면 학생 가져다 써.
헐, 정말요? 손녀분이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셨나 봐요.
아주 좋아했지. 만화가가 꿈이라고 매일 그림만 그렸어.
정말요? 저도 만화가가 꿈이에요.
그래? 잘 됐구먼. 학생한테 필요할 것 같네. 이거 학생이 가져다 써.
정말 제가 가져가서 써도 돼요?
학생이 잘 써주면 우리 손녀도 좋아할 거야.
감사합니다. 와, 역시 전문가용으로 그리니까 뭔가 그림도 더 잘 그려지는 느낌이야. 아! 누, 누, 누구세요?
여기가 어디예요? 만화 속에서 나온 애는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이시우도 만화 캐릭터였더니 그럼 일이 더 쉬워지겠는데?
십오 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